자, 합시다. 삼십팔 번인가? 삼십육 번인가 이거? 자, 삼십육 번.
육 번이요.
네, 삼십육 번이죠?
지웠어.
설치류 동물이 뭐예요?
어?
약간
설치류.
설치류.
너 같은 너 같은 거.
앞니빨로 식사하시는 분들이 다 설치류.
쥐.
쥐, 다람쥐.
음.
너.
너. 자, the ancient Greek sought to improve memory through brain training method, such as memory palace and method of loci. 자, 음, 단어부터 한번 보자면 sought는 뭐의 과거냐면 seek의 과거죠. 그렇지? seek to, sought. 어, 그 다음에 어, lo, loca, loca, loci 또는 lo, 얘는 locus의 복수형이에요. Locus는 loci 그네, loci. 자, locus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나온 단어가 이제 location이에요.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친숙하지 않은 단어는 이제 memory palace하고 method of loci죠. C, C, loci.
어, 메모리 플리스.
어, memory palace, 기억의 궁전이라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지. 우리 옛날에 한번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지. 어,
포기한 거.
뭐예요?
포기한 거. 기억의, 기억력 중에 기억의 궁전이라는 기억력이, 기억법이 있는데, 내가 너희들한테 한번 장착해 주려고 노력하다가,
마, 마, 마 누구 있지?
그, 마? 아, 까먹었어. 마, 하여튼 마 있어, 걔. 근데 걔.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장소기억법. 장소기억법. 지명을, 지명에다가 이제 막 너희들이 외우고 싶은 거 넣는 거야, 이제. 어, 자, 고대 그리스인들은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추구했다. 뭐를 통해서? 뇌훈련법을 통해서. 뭐와 같은 기억의 궁전이나 또는 장소기억법을 통해서. At the same time, they and the Egyptians became experts at externalizing information, inventing the modern library, a grand storehouse for externalized knowledge. Exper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뜻이 뭔지 알아? Expert?
뭔가
어, 그렇지.
전문.
전문가라는 뜻입니다. Externalize. Externalize. 어.
외부하다.
그렇지. 외부화하다. 그러면 당연히 이거 안다면 이거의 반대말 당연히 알겠지?
Internal.
인터.
그렇지. Internalize가 있습니다.
내부와
그렇지. 자, 이제 우리는 이걸 해석할 수 있어요. 동시에, 그리스인들은 동시에 그들과 이집트 사람들은 전문가가 되었다. 뭐 하는데? 정보를 외면화시키는데 전문가가 되었다. 뭘 발명하면서? 아, 현대의 도서관. 지식이 지금 바깥에 나와 있죠. 책이라는 걸 통해서. 또 엄청난 저장고. 뭐를 위한? 외부화된 지식을 위한 아주 엄청난 저장고인 현대의 도서관을 발명하면서 정보를 외면화시키는데 전문가가 되었다. 됐나요? 정보의 외부화라는 말이 이해돼요? 정보의 내부화라는 것은 지식, 지식과 기억으로 남아있는 걸 얘기하는데 정보의 외부화라는 것은 책의 형태로 바깥에 나열해 놓는 것을 말하는 거야. 됐나요? 자, 그다음. 아직 순서가 뭐가 붙는지 말하지 않겠습니다. 순서대로 하겠어요. 이러한 필요성은 isn't simply learned. 쉽게 학습되지는 않는다. 어, 이러한 필요성이 뭐지? 이러한 필요성이 뭐지? It's a biological imperative. Imperative. 이,
명성,
어?
아, 명령.
그치, 명령인데 얘는 그냥 important랑 똑같은 뜻으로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중요.
뭐 중요한 거지. 물론 명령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것은 생물, 아, 중요, 아, important, 요새는 이제 중요한 것으로 쓰였어요. 중요한 것. 명사니까. 자, 그것은, 어, 그것은 또 뭐야? 그것은 생물학적으로 중요한 것이다. 즉, 동물들은 organize their environments instinctively. 자, organize는 뜻이 뭐였어? 조직하다, 꾸미다, 이런 말이지. 만든다는 뜻이 한마디로. 동물들은 그들의 환경을 만들어. 어떻게? instinctively. 본능적으로 만든다. Most mammals are biolo- biologically programmed to put their digested waste away from where they eat and sleep. 대부분의 포유동물들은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 뭐 하도록? 그들의 소화 쓰레기, 이거 뭐야? 그 뭐야? 배변, 배변물. 그지? 그들의 배변물을 그들이 먹고 자는 곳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도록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 아니, 갑자기 기억의 궁전 얘기 나오다가 이게 왜 나와?
We don't know. 우리는 모른다. Why these simultaneously explosions of intellectual activity occurred when they did. Perhaps daily human experience had hit a certain level of complexity. These simultaneous explosions? 이게 뭐야?
이러한 동시적인 폭발.
그지? 폭발. 우리는 모른다. 왜 이러한 동시적인 폭발, 뭐에? 지적 활동의 동시적인 폭발이 발생했는지를 모른다. 뭐 했을 때? 그들이? 이게 뭐야 이거?
폭발했을 때.
그렇지. 얘는 they가 가리키는 건 explosion이고 did가 가리키는 것은 얘입니다. 그러한 이러한 지적인 활동의 동시적인 폭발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왜 발생했는지 모르겠다 이거야. 아마도 인간의 매일매일의 경험이 아마 특정 수준의 복잡성에 도달했기 때문일 것이다. 음. 왠지 인간 얘기 나오니까 인간 얘기 나오니까 저기 붙지 않겠니? 뭐 그런 겁니다. 자, 어? 우리 우리가 좋아하는 그 개, 뭐죠? 개가 나오네. Dogs have been dogs have been known to collect their toys and put them in baskets. Ants carry off dead members of the colony to burial site, burial ground. Certain birds and rodents create barriers around their nest in order to more easily detect invaders. 음? 강아지는 알려져 있다. 뭐 한다고? 그들의 장난감을 모아서 그들을 바구니에 집어넣는 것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carry off가 뜻이 뭔지 알아? carry off? 버리다는 뜻이야, 버리다. 개미들은 그 군집 속에 있는 죽은 멤버들을 버린다. 뭐에다가? 매장지에다가 버려. 특정 새와 설치류들은 장벽을 만든다. 그들의 둥지 주변에. 뭐 하기 위해서? 좀 더 쉽게 침입자들을 관측하기 위해서. 아니, 뭐야? 뭐지? 어, 아까 이거 생각 안 했는데. 이거 생각 안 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 인간들은 필요하다. 뭐 할 필요가 있어? 조직할 필요가 있어. 우리의 삶을, 우리의 환경을, 심지어 우리의 생각을 뭐한 상태로? 강한 상태로 남겨둘 필요가 있다. 됐나요? 자, 이제 문제 풀어보세요.
자, 박스에 들어갈 말 찾는 겁니다. 자, 문제 푸는 수업이 아니니까 정독을 다 해주세요. That's why people experience jet lag when traveling across time zones. 그것이 뭐한 이유다? 사람들이 그 시차를 경험하는 이유다. 뭐 할 때? Traveling across time zone. 그 시간 지역을 가로질러 이동할 때 시차를 겪는 이유다. 아, 시차에 대한 얘기네? 오늘 좀 오버가 심한데요? 뭐야?
아, 아,
왜 그러니 또. 아.
아주 다시
자, in humans, body clocks are responsible for daily changes in blood pressure, body temperature, hormones, hunger, and thirst, as well as our sleep-wake cycles. 서연, 해석해. 큰 소리로. 내가 두 번 해석하지 않게.
인간의, 인간에서는 음, 이런 신체, 생체 시간은
어. 어. 어.
가능한데요.
네.
음, 이 daily 변화에 이런 혈, 혈압,
나 신경 쓰지 말고 해석해, 해석해. 어. 혈압.
혈압이나 이 체온이나 호르몬이나 이런 배고픔과 목마름 그리고 우리의 이런 수면 사이클 또한
또한. 자, 이 두 가지를 알아야겠죠.
가능,
첫 번째, be responsible for 뜻이 뭐지? 뭐뭐에 대한
아,
책임이 있다. 또 어떤 뜻이 있어? 뭐뭐를 담당하다. As well as는 be as well as A는 뭐지 뜻이?
A 또한,
A, B도
아니라 B도.
뿐만 아니라 또한도 되지. 근데 뿐만 아니라로 좀 외워줘. 나중에 이것도 문법 문제 나오잖아. 잘했죠? 인간은 인간에게서 생체 시계는 뭘 담당하고 있어? 매일매일의 변화를 담당하고 있다. 어디서? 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그죠?
음,
These biological rhythms, which we experience as internal time, are probably older than sleep, developed over the courses of millions of years of evolution. 어우, 이 정도는 우리 승철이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큰 소리로 해주세요.
이러한 생물학적 리듬, 우리가 경험한 내적 시간으로서.
자, 여기까지. 좀 이따 계속 할 거야, 내가. 여기서 internal time이라는 말은 뭐랑 같은 거야? body clock이랑 같은 말인 거야. 자, 우리가 내면의 시간으로서 경험하게 되는 이러한 생물학적 리듬들은 are probably older than sleep.
아마 자는 거보다 늙었다?
음. 해주세요.
발전되면서
어, 좋아.
진화의 수십만 년의 코스를 어, 통해?
좋아, 거기까지. 자, 잘했죠? 자, 이제 여기 뭐, 이 older than sleep과 여기는 course만 이용, 이, 좀 이해를 하면 이 문장을 잘 이해할 수 있겠네. 자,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 body clock 관련된 얘기하고 있는 거지, 얘들아. 이러한 생물학적인 리듬. 우리가 내면의 시간으로서 경험하게 되는 이러한 생물학적인 리듬은 아마도 수면보다 더 오래되었을 것이다. 개발되면서, 이거 되게 생소했지, 아까 과거분사로 개발되면서, 발전되면서 어떻게 발전되는 거야? 여기서 오버는 뭐뭐 동안이라는 뜻으로 쓰였고 얘는 과정이라는 뜻으로 쓰였네. 수백만 년 동안의 진화의 과정을 과정 동안 발전되면서 수면보다 더 오래되었다.
아, 백만이, 백만이에요?
뭐가? 어, 어, 백만 년. 뭐가? 우리의 생체 시계가. 우리의 생물학적인 리듬이 수면보다 더 오래됐다 이거야. 자, 이해됐을 것 같고. They facilitate physiological and behavioral changes on a roughly twenty-four hour cycle, no matter what is happening outside. When a cold front moves in or clouds block the light of the sun. Oh, you!
네?
해. 나 개념치 말고 끝까지 해. 마침표 끝날 때까지.
그들은 쉽게 한다.
음. 네, 좋아.
생리학적이고 행동적 변화를 대략 이십사 시간 사이클로.
자, 거기까지. 자, 쉽게 하다는 뜻 맞아. 원래 뜻 용이하게 하다는 말은 쉽게 하다는 뜻이지. 해석 되게 잘했습니다. 자, 그들은 용이하게 한다. 생리적 그리고 행동적 변화를 쉽게 한다. They가 뭔데? They가. They가 뭔데? 리듬들이, 생물학적인 리듬들이 생리학적, 행동적 변화를 용이하게 한다. 대략 이십사 시간 주기로. 이게 주기라는 뜻이에요. 주기로.
해봐. No matter what is happening outside. 해봐.
이게 수업 시간에 no matter what을 배웠던 것 같은데.
꺼져. 자,
무엇이든지 간에. 아, 아.
자, no matter what. 저렇지, 잘했어. No matter what이란 말은 뭐랑 동의어다, 얘들아?
Whatever.
뭐지? Whatever랑 같은 뜻이고 이거 다음에 주어 동사인 문장이 나오게 되면 해석은 두 가지로 무엇이 뭐뭐 하더라도, 오케이? 또는 어떤 땡땡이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No matter what is happening outside, 뭐가 밖에서 발생하든 발생하더라도 대략 이십사 시간의 주기로 생리적, 행동적 변화를 용이하게 한다. 음. 뭐이든 아니든 간에 해봐도 cold front moves in or cloud block the light of sun.
추운 거가.
Cold front, 냉기. 냉기가 moves in. 아니 뭐 in이니까 안으로 들어온 거지. 냉기가 들어오든 아니면 구름이 차단하든 태양빛을 차단하든 간에, 오케이?
어, cold front.
전선이라는 뜻이야. 원래 한랭전선이지 원래.
한냉 전선.
그래서 한랭전선이 이동해 오든 아니면 구름이 태양빛을 차단하든 간에 바깥에 뭐가 발생하든 대략 이십사 시간의 주기로 생리적, 행동적 변화를 용이하게 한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된 것 같아요. 자, 더 한번 해봅시다. Their internal clocks continue to run in accordance with the place they left behind, not the one to which they have to come. And it can take some time to realign the two. <laughs> 그렇죠? 이 문장 해석해야겠죠, 서연아? 네가 해야 되죠?
어,
그들의 내면의 시계는
계속된다.
계속해서 작동한다. 그래서 run이 뛴다 이거야, 뛴다. 이거 작동한다 이거야. 이런 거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이거 뜻이 뭐야? 작동하다는 뜻인 거야. 작동하다. In accordance with는 되게 쉬운 숙어인데 뜻이 뭐지?
어, 일, 아닌데.
일 맞아. 일치하여.
어,
그들이 뒤에 남겨둔 장소와 일치하여 그들의 내면의 시계는 계속해서 작동한다.
뭐가 아니라 그들이 도달한 장소가 아니라, 이때 where는 뭘 가리켜? place를 가리키는 거야. 그들이 도착한 장소가 아니라. 그리고 it can take some time to realign the two. Realign
제
재 교정.
조조.
그치? 그 두 개를 다시 조정하는 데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아, 이거 지금 뭐 너무 너무 뻔해가지고 답이 삼 번이죠, 그지? The most remarkable thing is that our internal body clocks can be readjusted by environmental cues. 가장 놀라운 것은 바로 우리의 내면의 시계가 재조정될 수 있다는 것이다. 환경의 단서에 의해서, 신호에 의해서. We may get, we may get jet lag for a few days when we ask our body clocks to adapt to our vastly different schedule of the day and night cycles on the other, on the other side of the earth, but they can do it. 마지막 문장 승철.
우리는
시차를
시차증을 얻을지도 모른다.
그렇지.
며칠 동안
그렇지.
우리가 물을 때
자, ask는 물을 때, 묻다는 뜻은 ask 다음에 to동사가 있으면 요구하다는 뜻이야. 우리가 요구할 때 뭘 요구해? 우리의 신체 시계가 뭐 하도록?
적응.
하도록. 뭐에 적응해?
엄청나게 다른 스케줄.
뭐의 스케줄? 낮과 밤의 주기의 스케줄에 적응하도록 요구할 때. 어디에? On the other side of earth. 지구의 다른 편에 있는 낮과 밤의 주기에 완전히 다른 스케줄에 적응하도록 신체 시계를 요구할 때 며칠은 걸릴 수 있어. 하지만 they can do it. 그것들은 적응하고야 한다. 됩니까? 자, 여기까지.